예루살렘 대학 지하에서 열두 명의 성서학자들이 극비리에 소집되었다는 소식이 밝혀지며 전 세계가 요동치고 있습니다. 그들이 삼 일 밤낮 격론 끝에 내린 결론이 상당히 충격적이기 때문입니다. 성경이 예언한 마지막 시대의 주인공은 이스라엘이 아니라 극동의 한 나라였다는 것이었는데요. 그들이 제시한 증거는 누구도 반박할 수 없을 만큼 압도적이었다고 합니다. 사십 년간 고대 문서를 연구해온 교수들이 떨리는 목소리로 말한 그 나라가 어디인지 오늘의 사연을 통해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봄이었습니다. 예루살렘 히브리 대학의 연구실에서 저는 먼지가 잔뜩 쌓인 고대 문서들을 살펴보고 있었어요. 저는 라엘 골드버그 교수였죠. 사십 년 동안 성경을 연구해온 학자였습니다. 그날도 평소처럼 다니엘서를 읽고 있었는데 갑자기 이상한 패턴이 눈에 들어오고 있었어요. 극동의 빛이라는 표현이 계속해서 반복되고 있었습니다. 한 번, 두 번이 아니었어요. 에스겔서를 펼쳐보니 거기에도 똑같은 표현이 나타나고 있었죠. 저는 펜을 들어 노트에 적기 시작했습니다. 그 표현들이 나오는 부분의 숫자들을 계산해보니 놀랍게도 특정한 지리적 좌표를 가리키고 있었어요. 손이 떨리기 시작했습니다. 사십 년 연구 인생에서 이런 발견은 처음이었어요. 극동의 빛이 가리키는 곳은 바로 한반도였습니다. 저는 즉시 컴퓨터를 켜고 이스라엘 최고의 성경학자들에게 메일을 보내기 시작했어요. 비밀 회의를 소집한다는 내용이었죠. 일주일 후 예루살렘 대학의 지하 회의실에 열두 명의 학자가 모여 있었습니다. 창문도 없는 방이었어요. 형광등 불빛만이 우리를 비추고 있었죠. 저는 떨리는 목소리로 발견한 내용을 설명하기 시작했습니다. 첫 번째로 발표를 한 사람은 텔아비브 대학의 아브라함 로젠버그 교수였어요. 수학자이면서 동시에 신학자였죠. 그는 칠판에 숫자들을 적어가며 설명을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한글이라는 문자를 아시나요? 그가 물었어요. 한국의 세종대왕이 만든 문자였죠. 자음이 열네 개, 모음이 열 개로 이루어져 있었습니다. 이 숫자들을 히브리 알파벳 스무두 개와 비교해보면 정확한 수학적 비율을 이루고 있었어요. 우연이라고 보기엔 너무 정확했습니다. 더 놀라운 건 세종대왕이 한글을 만든 해였어요. 천사백사십삼 년이었는데 이걸 유대력으로 계산해보니 특별한 의미가 있었습니다. 바로 메시아 시대를 준비하는 때를 가리키고 있었죠. 훈민정음의 원래 글자 수는 이십팔 자였는데 이건 달의 주기와 정확히 일치했어요. 천문학적 구조를 가진 문자 체계였던 거죠. 회의실이 술렁이기 시작했습니다. 몇몇 교수들은 고개를 저으며 믿을 수 없다는 표정을 짓고 있었어요. 하지만 로젠버그 교수는 계속해서 증거를 제시했습니다. 스가랴서를 보세요. 여기에 돋는 곳의 문이라는 표현이 나오고 있었죠. 이 구절에 나오는 숫자들을 계산해보면 북위 삼십팔 도를 가리키고 있었어요. 바로 한반도의 중심 위치였습니다. 요엘서에는 북쪽 군대라는 표현이 나오는데 이것도 한반도의 지형과 놀랍도록 일치하고 있었죠. 바르일란 대학의 미리암 샤피로 교수가 손을 들었습니다. 그녀는 역사학자였어요. 저도 비슷한 발견을 했다며 자료를 꺼내기 시작했죠.
유대 성전이 파괴된 게 서기 칠십 년이었습니다. 그런데 고구려가 건국된 게 서기 삼십칠 년이었어요. 시기적으로 아주 가까웠죠. 더 놀라운 건 현대에 와서였습니다. 이스라엘이 독립선언을 한 게 천구백사십팔 년 오월이었고 대한민국이 정부를 수립한 게 천구백사십팔 년 팔월이었어요. 불과 삼 개월 차이였죠. 두 나라의 독립선언문을 비교해보니 구조가 놀랍도록 비슷했습니다. 고난의 역사를 언급하고 새로운 시작을 선포하고 민주주의 가치를 강조하는 부분이 거의 똑같았어요. 마치 하나의 원본을 두고 두 개의 번역본을 만든 것처럼 보였죠. 또 있었습니다. 육 점 이오 전쟁이 일어난 게 천구백오십 년이었고 이스라엘이 첫 번째 중동전쟁을 치른 게 천구백사십팔 년이었어요. 두 나라 모두 건국 직후에 생존을 건 전쟁을 치렀던 거죠. 전쟁의 패턴도 비슷했습니다. 주변국들의 침략을 받았고 국토가 분단되는 위기를 겪었고 기적적으로 살아남았어요. 예루살렘 언어연구소의 다비드 레비 박사가 일어났습니다. 그는 흥분한 목소리로 말하기 시작했어요. 저는 한국어를 연구해봤습니다. 아리랑이라는 민요를 아시나요? 이 단어를 히브리어로 분석해보니 놀라운 결과가 나왔어요. 아리는 사자를 뜻하는 히브리어이고 랑은 노래를 뜻하는 고대 셈어와 연결되고 있었죠. 합치면 하나님의 노래라는 뜻이 되었습니다. 한국인들이 말하는 한이라는 정서도 흥미로웠어요. 이건 우리 유대인들이 말하는 츠라트와 정확히 같은 개념이었습니다. 고난과 슬픔, 그리고 그것을 견뎌내는 힘을 동시에 표현하는 단어였죠. 세계에서 이런 정서를 가진 민족은 우리 두 민족뿐이었어요. 조선 왕조의 이름들도 살펴봤습니다. 태조, 세종, 세조 같은 왕들의 이름에 숨겨진 의미를 히브리어로 풀어보니 구약 성경에 나오는 왕들의 이름과 비슷한 의미를 가지고 있었어요. 우연이라고 하기엔 너무 많은 일치점이 있었죠. 회의실 분위기가 점점 무거워지고 있었습니다. 처음엔 의심하던 교수들도 이제는 진지한 표정으로 자료를 들여다보고 있었어요. 모사드 출신의 안보 전문가 요시 코엔이 급히 문서를 꺼냈습니다. 요시 코엔이 꺼낸 문서는 노란색으로 변색되어 있었습니다. 천구백오십 년대의 기록이었어요. 한국전쟁 당시 이스라엘이 의료진을 파견했던 일에 관한 극비 보고서였죠. 여러분이 아시다시피 당시 이스라엘은 건국한 지 겨우 이 년밖에 안 된 신생국이었습니다. 우리도 전쟁을 막 끝낸 상황이었어요. 그런데 왜 지구 반대편에 한국의 의료진을 보냈을까요? 표면적인 이유는 유엔의 요청이었지만 실제로는 다른 이유가 있었죠. 코엔이 페이지를 넘기며 계속 설명했습니다. 당시 이스라엘 초대 총리였던 벤구리온이 남긴 비밀 메모가 있었어요. 거기엔 이렇게 적혀 있었죠. 극동의 그 나라를 도와야 한다. 그들은 우리와 같은 운명을 가진 민족이다. 벤구리온이 어떻게 그걸 알았는지는 기록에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확신을 가지고 있었어요. 의료진뿐만 아니라 군사 고문단도 비밀리에 파견하려 했었죠.
물론 실행되지는 못했지만요. 천구백칠십삼 년 욤키푸르 전쟁 때도 비슷한 일이 있었습니다. 한국이 비공식적으로 우리를 도왔어요. 당시 한국은 베트남 전쟁에서 얻은 전투 경험을 우리와 공유했죠. 특히 야간 전투와 게릴라전 대응 방법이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이 사실은 양국 정부만 아는 비밀이었어요. 더 놀라운 건 최근의 일들이었습니다. 이스라엘과 한국이 사이버 보안 분야에서 긴밀히 협력하고 있었는데 그 협력 패턴이 아주 특별했어요. 마치 서로를 오래전부터 알고 있었던 것처럼 완벽한 호흡을 보이고 있었죠. 양국의 정보기관들은 특별한 핫라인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공식적으로는 존재하지 않는 채널이었어요. 그 채널을 통해 주고받는 정보의 양과 질은 다른 어떤 동맹국과의 관계보다도 깊었죠. 왜 그럴까요? 논리적으로 설명이 안 되는 부분이었습니다. 쿰란 문서 전문가인 사라 아이젠버그가 손을 들었어요. 그녀의 얼굴은 창백했습니다. 뭔가 중요한 발견을 한 듯했죠. 저는 요한계시록을 새로운 관점에서 다시 읽어봤습니다. 해돋는 데로부터 올라오는 천사라는 구절이 있었어요. 전통적으로는 이게 메소포타미아 지역을 가리킨다고 해석했었죠. 하지만 실제로 계산해보니 극동 지역, 특히 한반도를 가리키고 있었습니다. 십사만 사천의 인 맞은 자들에 대한 예언도 있었어요. 이 숫자를 한민족의 역사와 대조해보니 놀라운 일치점을 발견했죠. 한국의 기독교 인구가 폭발적으로 성장한 시기와 예언서에 나오는 시간표가 정확히 맞아떨어지고 있었습니다. 새 예루살렘에 대한 묘사도 흥미로웠어요. 그 도시의 구조와 설계가 조선시대 한양의 도시 계획과 놀랍도록 비슷했죠. 네 개의 대문, 중앙의 왕궁, 그리고 주변의 성벽 구조가 거의 똑같았습니다. 우연이라고 하기엔 너무 구체적인 일치였어요. 와이즈만 연구소의 유전학자 노암 베냐민이 노트북을 열었습니다. 화면에는 복잡한 디엔에이 분석 차트가 나타나고 있었어요. 저는 지난 오 년간 비밀리에 한 연구를 진행했습니다. 한국인들의 유전자를 분석했어요. 놀랍게도 특정 한국인 그룹에서 고대 레위 지파의 유전자 마커를 발견했죠. 이건 과학적으로 설명하기 어려운 발견이었습니다. 미토콘드리아 디엔에이를 추적해보니 더 놀라운 사실이 드러났어요. 일부 한국인의 모계 유전자가 중동 지역에서 시작되어 실크로드를 거쳐 한반도에 도착한 흔적을 보이고 있었죠. 시기는 대략 이천 년 전이었습니다. 바로 성전이 파괴되고 유대인들이 흩어진 시기와 일치했어요. 와이 염색체 분석에서도 비슷한 결과가 나왔습니다. 특히 김씨, 이씨, 박씨 같은 주요 성씨를 가진 사람들 중 일부에서 중동 지역의 고대 유전자 마커가 발견되고 있었어요. 확률적으로 이런 일이 우연히 일어날 가능성은 거의 없었죠. 회의실이 조용해졌습니다. 열두 명의 학자들은 각자 깊은 생각에 빠져 있었어요. 저는 일어나서 창문 없는 벽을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우리가 지금 마주하고 있는 건 단순한 우연의 일치가 아닙니다. 너무 많은 증거가 한 방향을 가리키고 있었어요. 성경의 예언이 말하는 마지막 시대의 주역이 바로 대한민국이라는 거죠. 한 교수가 반대 의견을 제시했습니다. 하임 레비츠키 교수였어요. 그는 회의적인 표정으로 말했죠. 이건 너무 과도한 해석입니다. 우리가 원하는 결론을 먼저 정해놓고 증거를 끼워 맞추는 것 아닌가요?
확증 편향의 위험이 있었어요. 학문적 엄밀성이 부족합니다. 맞는 말이었습니다. 하지만 다른 교수들이 하나씩 반박하기 시작했어요. 한두 개의 우연은 그럴 수 있지만 이렇게 많은 증거가 동시에 나타나는 건 우연이 아니라는 거였죠. 수천 년 동안 숨겨져 있던 진실이 이제야 드러나고 있는 것일 수도 있었습니다. 토론이 점점 격렬해지고 있었습니다. 레비츠키 교수는 계속해서 의문을 제기했어요. 그의 옆에 앉은 또 다른 회의론자 요나탄 실버스타인 교수도 고개를 끄덕이며 동조하고 있었죠. 그렇다면 왜 지금입니까? 실버스타인이 물었어요. 왜 수천 년 동안 아무도 이걸 발견하지 못했고 갑자기 이천이십사 년에 와서야 모든 게 명확해진다는 건가요? 이건 정치적 의도가 숨어 있는 게 아닐까요? 저는 심호흡을 하고 대답했습니다. 다니엘서에 이런 구절이 있었어요. 마지막 때가 되면 지식이 더해지고 많은 사람이 빨리 왕래할 것이다. 지금이 바로 그 시대입니다. 인터넷과 컴퓨터로 우리는 과거에는 불가능했던 분석을 할 수 있게 되었어요. 항공기로 전 세계를 빠르게 이동할 수 있게 되었죠. 미리암 샤피로 교수가 새로운 자료를 꺼냈습니다. 한국의 경제발전 그래프였어요. 천구백육십 년대 한국은 세계에서 가장 가난한 나라 중 하나였습니다. 일 인당 국민소득이 팔십 달러에 불과했어요. 그런데 불과 육십 년 만에 선진국이 되었죠. 이런 속도의 발전은 인류 역사상 유례가 없었습니다. 이스라엘도 기적적인 발전을 했지만 한국의 속도는 더 놀라웠어요. 특히 아이티 분야에서 두 나라의 발전 패턴이 놀랍도록 비슷했습니다. 이스라엘이 스타트업 네이션으로 불리기 시작한 시기와 한국이 아이티 강국으로 떠오른 시기가 거의 일치했어요. 두 나라 모두 작은 영토와 부족한 천연자원을 인적 자원과 기술력으로 극복했죠. 케이팝과 케이드라마의 세계적 확산도 주목할 만했습니다. 한국 문화가 전 세계로 퍼져나가는 속도와 범위가 예상을 완전히 뛰어넘고 있었어요. 이건 단순한 문화 현상이 아니었죠. 마치 어떤 보이지 않는 힘이 작용하는 것 같았습니다. 다비드 레비 박사가 한글의 구조를 다시 설명하기 시작했어요. 칠판에 한글 자모를 그리며 말했죠. 한글의 천지인 사상을 보세요. 하늘을 나타내는 점, 땅을 나타내는 가로선, 사람을 나타내는 세로선으로 모든 모음이 만들어지고 있었습니다. 이건 카발라의 세피로트 구조와 놀랍도록 비슷했어요. 우주의 근본 원리를 문자 체계에 담은 거죠. 훈민정음 해례본의 철학적 깊이도 놀라웠습니다. 세종대왕이 남긴 기록을 보면 단순히 백성을 위한 쉬운 문자를 만든 게 아니었어요. 우주의 원리와 인간의 소리를 연결하는 철학적 체계를 만든 거였죠. 이건 조하르 같은 유대 신비주의 문헌의 사상과 매우 비슷했습니다. 노암 베냐민이 또 다른 유전자 연구 결과를 보여주었어요. 이번엔 언어 유전자에 관한 연구였죠. 에프오엑스피라는 언어 유전자가 있습니다. 이 유전자의 특정 변이가 언어 능력과 관련이 있었어요. 흥미롭게도 한국인과 유대인에게서 비슷한 패턴의 변이가 발견되고 있었죠. 이 변이를 가진 사람들은 언어 학습 능력이 뛰어나고 특히 추상적 사고를 언어로 표현하는 능력이 탁월했습니다. 두 민족 모두 교육열이 세계 최고 수준이었어요.
유대인의 노벨상 수상 비율은 인구 대비 세계 최고였고 한국의 대학 진학률도 세계 최고 수준이었죠. 이건 단순한 문화적 특성이 아니라 유전적 기반이 있을 수 있었습니다. 요시 코엔이 새로운 정보를 공개했어요. 북한에 관한 정보였죠. 남북 분단과 이스라엘 팔레스타인 분쟁의 구조적 유사성을 보세요. 두 경우 모두 하나의 민족이 이념과 정치적 이유로 분단되었습니다. 분단의 시기도 비슷했어요. 천구백사십팔 년을 전후로 두 지역 모두 분단의 아픔을 겪기 시작했죠. 더 놀라운 건 통일에 대한 염원이었습니다. 두 민족 모두 언젠가는 하나가 될 것이라는 희망을 포기하지 않고 있었어요. 이런 끈질긴 희망은 다른 분단 국가들에서는 찾아보기 힘든 특성이었죠. 사라 아이젠버그가 성경의 또 다른 구절을 인용했습니다. 이사야서의 동방에서 독수리가 날아온다는 구절이 있었어요. 전통적으로 이건 페르시아의 고레스 왕을 가리킨다고 해석했었죠. 하지만 히브리어 원문을 자세히 보면 복수형으로 되어 있었습니다. 여러 번, 여러 존재가 동방에서 온다는 의미였어요. 한국전쟁 때 날아온 이스라엘 의료진, 그리고 최근 양국 간 늘어나는 교류를 보면 이 예언이 현재 진행형으로 성취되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 특히 양국의 젊은이들이 서로의 나라를 방문하는 숫자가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고 있었어요. 한국 기독교의 성장도 예언적 의미가 있었습니다. 백 년 전만 해도 한국에는 기독교인이 거의 없었어요. 그런데 지금은 전체 인구의 삼십 퍼센트 가까이가 기독교인이었죠. 이런 폭발적 성장은 로마 제국 초기 이후 처음이었습니다. 특히 한국 교회의 새벽 기도 전통은 유대교의 샤하리트와 놀랍도록 비슷했어요. 새벽에 일어나 하나님께 기도하는 전통이 두 민족에게 모두 강하게 나타나고 있었죠. 이건 다른 기독교 국가들에서는 보기 힘든 현상이었습니다. 회의가 시작된 지 벌써 여섯 시간이 지나고 있었습니다. 지하 회의실 공기는 무거웠어요. 커피를 마시며 잠시 휴식을 취하던 중 한 교수가 갑자기 일어났습니다. 예루살렘 음악원의 다니엘 코엔 교수였어요. 그는 음악사를 연구하는 학자였죠. 잠깐만요. 저도 발견한 게 있습니다. 한국의 전통음악을 연구해봤는데 놀라운 점을 찾았어요. 한국의 오음계와 유대 전통음악의 음계 구조가 매우 비슷했습니다. 특히 슬픔을 표현하는 선율의 진행이 거의 같았어요. 그는 노트북에서 음악 파일을 재생했습니다. 먼저 한국의 아리랑이 흘러나왔고 이어서 유대 전통곡인 콜 니드레이가 나왔어요. 두 곡의 멜로디 라인이 놀랍도록 비슷했죠. 마치 같은 감정을 다른 언어로 표현한 것 같았습니다. 또 있었어요. 한국의 판소리와 유대교 회당의 토라 낭독법이 비슷했습니다. 둘 다 이야기를 노래하듯 전달하는 방식이었죠. 목소리를 떨면서 감정을 표현하는 기법도 똑같았어요. 이런 전통은 세계 어디에서도 찾기 힘든 독특한 것이었습니다. 미리암 샤피로가 새로운 역사 자료를 펼쳤어요. 일제강점기와 홀로코스트에 관한 비교 연구였죠.
두 민족이 겪은 고난의 시기가 거의 같았습니다. 천구백삼십 년대부터 천구백사십오 년까지 한민족은 일제의 억압을 받았고 유대민족은 나치의 학살을 당했어요. 두 민족 모두 자신들의 언어와 문화를 지키기 위해 목숨을 걸었죠. 더 놀라운 건 해방의 시기였습니다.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 한국이 해방되었고 같은 해 유대인들도 강제 수용소에서 해방되었어요. 그리고 불과 삼 년 후 두 나라 모두 독립국가를 세웠죠. 이런 동시성은 우연이라고 보기 어려웠습니다. 바빌론 유수 칠십 년과 일제강점기 삼십육 년의 관계도 흥미로웠어요. 삼십육은 칠십의 약 절반이었죠. 수비학적으로 보면 절반은 예비적 성취를 의미했습니다. 한민족의 고난이 유대민족 고난의 예표였을 수도 있었어요. 노암 베냐민이 손을 들었습니다. 그의 표정은 심각했어요. 저는 한 가지 더 충격적인 발견을 했습니다. 한국인들의 혈액형 분포를 보세요. A형이 특히 많은데 이건 중동 지역 민족들의 특성이었어요. 동아시아의 다른 나라들과는 확연히 다른 분포였죠. 또한 한국인들에게서 발견되는 특정 질병 유전자가 있었습니다. 가족성 지중해열이라는 질병인데 이건 주로 지중해 연안 민족들에게서 나타나는 유전병이었어요. 한국인 일부가 이 유전자를 가지고 있다는 건 고대의 유전적 교류가 있었다는 강력한 증거였죠. 치아 형태 연구에서도 흥미로운 결과가 나왔습니다. 한국인의 치아 구조 중 일부가 중동 지역 고대인들의 치아와 비슷했어요. 특히 산모양 앞니의 빈도가 다른 동아시아 민족들보다 낮았는데 이건 서구적 특성이었죠. 요시 코엔이 또 다른 정보를 공유했어요. 이번엔 군사협력에 관한 내용이었습니다. 두 나라의 군사 문화도 놀랍도록 비슷했습니다. 전 국민 징병제를 실시하는 민주주의 국가는 세계에서 이스라엘과 한국뿐이었어요. 두 나라 모두 작은 영토의 강력한 군사력을 유지하고 있었죠. 군대 문화도 비슷했습니다. 엄격한 위계 질서와 동시에 강한 전우애를 중시했어요. 여성들도 군 복무를 하거나 군과 밀접한 관계를 유지했죠. 이런 특성은 다른 나라에서는 찾기 힘든 것이었습니다. 특히 예비군 제도가 똑같았어요. 전역 후에도 정기적으로 훈련을 받는 시스템이었죠. 이런 제도를 운영하는 나라는 전 세계에서 이스라엘과 한국뿐이었습니다. 마치 한 나라의 제도를 다른 나라가 그대로 복사한 것 같았어요. 사라 아이젠버그가 성경을 다시 펼쳤습니다. 에스겔서 서른일곱 장이었어요. 여기 보세요. 마른 뼈들이 살아나는 환상이 나옵니다. 이스라엘의 부활을 예언한 것으로 해석되었죠. 그런데 본문을 자세히 보면 복수형이 사용되고 있었어요. 한 민족이 아니라 여러 민족의 부활을 암시하고 있었죠. 천구백사십팔 년 이스라엘이 건국되고 같은 해 대한민국이 건국된 것을 보세요. 두 나라 모두 죽음의 골짜기에서 일어났습니다. 홀로코스트와 일제강점기라는 죽음의 경험 후에 새로운 생명을 얻었어요. 이건 에스겔의 예언이 문자 그대로 성취된 것이었죠. 더 놀라운 건 두 나라의 국기였습니다. 이스라엘 국기에는 다윗의 별이, 한국 국기에는 태극이 있었어요. 둘 다 우주의 조화와 균형을 상징했죠.
청색과 백색이 주요 색상인 것도 같았습니다. 두 국기 모두 영적인 의미를 담고 있었어요. 다비드 레비가 언어 연구를 계속 발표했습니다. 한국어의 높임법을 보세요. 이렇게 복잡하고 체계적인 존대법을 가진 언어는 드물었어요. 히브리어도 성경 시대에는 비슷한 체계를 가지고 있었죠. 상대방을 존중하는 언어 문화가 두 민족에게 깊이 뿌리박혀 있었습니다. 밤이 깊어가고 있었습니다. 회의실의 형광등 아래서 열두 명의 학자들은 지쳐 보였지만 눈빛만은 더욱 빛나고 있었어요. 저는 일어서서 모두를 둘러보았습니다. 이제 가장 중요한 질문을 해야 할 때입니다. 이 모든 증거가 가리키는 것은 무엇일까요? 왜 하나님은 극동의 작은 반도 국가를 선택하셨을까요? 아브라함 로젠버그가 칠판의 새로운 계산을 시작했어요. 이번엔 시간에 관한 계산이었죠. 다니엘서의 칠십 일의 예언을 보세요. 전통적으로 이건 예수 그리스도의 초림을 예언한 것으로 해석되었습니다. 하지만 이중적 성취의 원리를 적용하면 재림과도 연결되어 있었어요. 그 시간표를 현대에 적용해보니 이천이십 년대가 중요한 전환점으로 나타났죠. 한국이 선진국 지위를 공식적으로 인정받은 것이 이천이십일 년이었습니다. 유엔에서 한국을 개발도상국에서 선진국으로 재분류한 거였어요. 이건 역사상 처음 있는 일이었죠. 폐허에서 선진국이 된 유일한 사례였습니다. 비티에스가 유엔 총회에서 연설한 것도 이천이십일 년이었어요. 한국의 젊은이들이 세계 무대에서 목소리를 내기 시작한 상징적인 순간이었죠. 동양의 작은 나라가 전 세계에 메시지를 전달하는 시대가 열린 거였습니다. 미리암 샤피로가 역사의 큰 그림을 그리기 시작했어요. 인류 역사를 보면 문명의 중심이 계속 이동해왔습니다. 메소포타미아에서 이집트로, 그리스에서 로마로, 그리고 유럽을 거쳐 미국으로 이동했어요. 이제 그 중심이 다시 동쪽으로 돌아오고 있었죠. 한국은 지정학적으로 매우 특별한 위치에 있었습니다. 대륙과 해양의 접점이었어요. 동양과 서양의 가교 역할을 할 수 있는 유일한 위치였죠. 이스라엘이 구약 시대에 그런 역할을 했듯이 한국이 새로운 시대에 그 역할을 하게 될 수도 있었습니다. 남북한 문제도 예언적 의미가 있었어요. 분단된 땅이 하나가 되는 것은 메시아 시대의 중요한 표적이었죠. 이스라엘과 유다가 하나가 되듯이 남과 북이 하나가 되는 것도 종말론적 사건이 될 수 있었습니다. 요시 코엔이 최신 정보를 공유했습니다. 최근 이스라엘과 한국의 협력이 새로운 단계로 들어서고 있었어요. 특히 우주 개발 분야에서 두 나라가 긴밀히 협력하기 시작했죠. 달 탐사와 화성 탐사 프로젝트를 함께 진행하고 있었습니다. 인공지능 분야에서도 놀라운 협력이 이루어지고 있었어요. 두 나라의 에이아이 기술이 결합되면서 새로운 돌파구가 만들어지고 있었죠. 마치 두 조각이 만나 하나의 그림을 완성하는 것 같았습니다. 의료 분야도 마찬가지였어요. 이스라엘의 바이오 기술과 한국의 아이티 기술이 만나 혁신적인 치료법들이 개발되고 있었죠. 두 나라가 함께할 때 불가능해 보이던 일들이 가능해지고 있었습니다. 노암 베냐민이 마지막 연구 결과를 발표했어요. 후성유전학이라는 분야가 있습니다. 환경이 유전자 발현에 영향을 준다는 이론이었어요. 트라우마나 극도의 스트레스가 유전자를 변화시키고 그것이 후손에게 전달될 수 있었죠.
홀로코스트 생존자의 후손들과 일제강점기를 겪은 한국인들의 후손을 연구해봤습니다. 놀랍게도 비슷한 후성유전학적 변화가 발견되었어요. 극도의 고난이 두 민족의 유전자에 비슷한 흔적을 남긴 거였죠. 하지만 더 놀라운 건 회복력이었습니다. 두 민족 모두 트라우마를 극복하고 더 강해지는 특성을 보였어요. 이것도 유전자 수준에서 확인되었죠. 스트레스 호르몬을 조절하는 유전자가 특별히 발달해 있었습니다. 사라 아이젠버그가 마지막 성경 구절을 읽었어요. 스가랴서 여덟 장을 보세요. 여기에 열 사람이 유대인 한 사람의 옷자락을 붙잡고 함께 가자고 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전통적으로 이건 이방인들이 유대인을 통해 하나님을 알게 된다는 의미로 해석했어요. 하지만 원문을 보면 더 깊은 의미가 있었습니다. 함께 간다는 표현이 동반자 관계를 암시하고 있었어요. 일방적인 관계가 아니라 상호 협력 관계였죠. 어쩌면 이게 이스라엘과 한국의 미래 관계를 예언한 것일 수도 있었습니다. 회의실이 조용해졌습니다. 열두 명의 학자들은 각자 깊은 생각에 잠겨 있었어요. 삼 일 동안 쏟아진 증거들과 문의들이 머릿속에서 정리되고 있었죠. 레비츠키 교수가 입을 열었습니다. 처음엔 가장 강하게 반대했던 사람이었어요. 저는 여전히 조심스럽습니다. 하지만 인정해야겠어요. 이렇게 많은 증거가 한 방향을 가리키는 건 무시할 수 없었죠. 최소한 더 깊이 연구해볼 가치는 있었습니다. 실버스타인 교수도 고개를 끄덕였어요. 그도 더 이상 강하게 반대하지 않았죠. 우리가 발견한 것이 진실이든 아니든 이건 학문적으로 매우 중요한 발견입니다. 두 민족 사이의 놀라운 평행성은 부인할 수 없었어요. 이걸 어떻게 해석하느냐는 각자의 몫이겠지만요. 저는 회의실 중앙에 서서 모든 참석자를 둘러보았습니다. 삼 일간의 긴 여정이 끝나가고 있었어요. 이제 결론을 내려야 할 시간이었죠. 우리는 투표를 하기로 했습니다. 이 발견을 공개할 것인가 아니면 더 연구한 후에 발표할 것인가를 결정해야 했어요. 한 명씩 자신의 의견을 말하기 시작했죠. 아브라함 로젠버그가 먼저 말했습니다. 저는 공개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진실은 숨겨져서는 안 되었어요. 우리가 발견한 것이 맞든 틀리든 세상이 알아야 했죠. 미리암 샤피로도 동의했어요. 역사학자로서 저는 이런 발견을 숨길 수 없습니다. 두 민족의 관계에 새로운 빛을 비출 수 있는 기회였어요. 다비드 레비도 손을 들었습니다. 언어학적 증거만으로도 충분히 발표할 가치가 있었습니다. 학계에 큰 파장을 일으킬 거예요. 노암 베냐민은 신중했지만 결국 동의했어요. 유전학적 증거는 과학적으로 검증 가능합니다. 더 많은 연구가 필요하지만 지금까지의 발견만으로도 의미가 있었어요. 요시 코엔도 찬성했습니다. 양국의 특별한 관계는 이미 현실이었어요. 이제 그 깊은 의미를 탐구할 때였죠. 사라 아이젠버그도 고개를 끄덕였어요. 성경의 예언은 때가 되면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이 바로 그때인 것 같았어요. 다니엘 코엔 교수도 찬성했습니다. 음악적 유사성만으로도 놀라운 발견이었어요.
이건 우연으로 설명할 수 없었죠. 레비츠키 교수는 잠시 망설이다가 말했어요. 저는 여전히 조심스럽지만 학문적 토론을 위해서라도 공개가 필요하다고 봅니다. 다만 신중하게 표현해야 했어요. 실버스타인 교수도 마지못해 동의했습니다. 비판적 검증을 위해서라도 공개는 필요했어요. 하지만 과도한 해석은 경계해야 했죠. 나머지 세 명의 교수도 각자의 의견을 밝혔습니다. 최종적으로 열두 명 중 열 명이 공개에 찬성했어요. 두 명은 보류 의견이었지만 강하게 반대하지는 않았죠. 저는 깊은 숨을 쉬고 말했습니다. 그렇다면 성명서를 작성하겠습니다. 우리의 발견을 세상에 알리되 학문적 엄밀성을 유지하면서 신중하게 표현하겠어요. 다음 날 아침, 우리는 성명서를 발표했습니다. 예루살렘 대학의 작은 기자회견장에 몇몇 기자들이 모여 있었어요. 처음엔 큰 관심을 받지 못했죠. 하지만 성명서의 내용이 알려지자 상황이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먼저 이스라엘 언론이 대서특필했어요. 성경의 예언이 한국을 가리킨다는 충격적인 주장이었죠. 곧이어 한국 언론도 이 소식을 전했습니다. 이스라엘 학자들이 한국의 특별한 역할을 인정했다는 내용이었어요. 양국 국민들 사이에서 큰 화제가 되었죠. 물론 비판도 많았습니다. 일부 학자들은 과도한 해석이라고 비판했어요. 종교적 편견이 학문을 오염시켰다는 주장도 있었죠. 정치적 의도를 의심하는 목소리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지지하는 목소리도 만만치 않았어요. 많은 사람들이 두 민족의 유사성에 주목하기 시작했죠. 그동안 설명할 수 없었던 특별한 유대감의 이유를 찾은 것 같다고 말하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한국의 한 목사님이 저에게 편지를 보냈어요. 항상 이스라엘을 위해 기도해왔는데 이제 그 이유를 알 것 같다는 내용이었죠. 하나님이 두 민족을 특별한 목적으로 준비시키셨다고 믿는다고 했습니다. 이스라엘의 랍비 한 분도 연락을 해왔어요. 탈무드에 극동의 의로운 민족에 대한 언급이 있는데 그것이 한국을 가리키는 것 같다는 거였죠. 더 연구해볼 가치가 있다고 했습니다. 양국 정부도 관심을 보이기 시작했어요. 공식적으로는 조심스러운 입장이었지만 비공식적으로는 더 깊은 협력을 모색하기 시작했죠. 문화 교류가 확대되고 학술 교류도 활발해졌습니다. 특히 젊은이들의 반응이 뜨거웠어요. 한국의 젊은이들은 이스라엘에 더 큰 관심을 갖기 시작했고 이스라엘 젊은이들도 한국 문화에 열광하기 시작했죠. 케이팝 콘서트가 텔아비브에서 열렸고 이스라엘 스타트업들이 서울로 진출했습니다. 학계에서도 후속 연구가 시작되었어요. 더 많은 증거를 찾는 학자들이 나타났고 반박하는 연구도 발표되었죠. 활발한 학술적 토론이 벌어졌습니다. 육 개월이 지난 후 저는 한국을 방문할 기회가 있었어요. 서울대학교에서 강연을 하게 된 거였죠. 강당은 사람들로 가득 찼습니다. 강연이 끝나고 한 학생이 질문했어요. 교수님, 정말로 한국이 성경의 예언에 나오는 특별한 나라라고 믿으시나요? 저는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진실은 때가 되면 스스로를 드러냅니다. 우리는 단지 그때가 지금임을 발견했을 뿐이었어요. 중요한 건 이 발견이 두 민족에게 어떤 의미가 있느냐였죠.
우리가 발견한 것이 맞다면 한국과 이스라엘은 인류 역사의 마지막 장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될 것입니다. 두 민족이 함께 일할 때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었어요. 과학과 영성이 만나고 동양과 서양이 하나가 되는 새로운 시대가 열릴 수 있었죠. 비행기를 타고 이스라엘로 돌아오면서 저는 깊은 생각에 잠겼습니다. 우리의 발견이 가져올 파장은 이제 시작에 불과했어요. 두 민족의 운명이 어떻게 전개될지는 아무도 몰랐죠. 하지만 한 가지는 확실했습니다. 수천 년 동안 숨겨져 있던 비밀이 드러나기 시작했다는 것이었어요. 극동의 빛이 서서히 밝아지고 있었고 그 빛이 온 세상을 비출 날이 멀지 않았다는 것을 저는 느끼고 있었습니다.